만감이 교차하는 표정의 자화상은 매일 오늘의 그림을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주 금요일 불금에는 자화상이 나갑니다. 자화상은 오늘날로 치면 화가의 셀카이지요. 네, 그렇게 매주 금요일에 나갔던 셀카, 아니 자화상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자화상, 만감이 교차하는 표정의 자화상을 만나보겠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 자화상을 봤을 때 잠시 일시정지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건 뭐지? 심상치 않은데? 그런데 뭔지 알 것 같기도 한 그런 기분이었지요. 그럼 이 화가가 누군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화가는 리하르트 게르스틀로 오스트리아의 표현주의 화가입니다. 이 화가가 그린 그림으로 작곡가 쉰베르크의 초상화가 있습니다. 쉰베르크는 무조음악의 창시자로 현대음악의 아버지로 불립니다. 지금 들리는 이런 음악이 무조음악이지요. 전통적인 음악에는 화음과 멜로디가 있는 반면 무조음악은 불협화음이 많고 멜로디와 화성이 없어 독특한 감성을 만들어내지요. 쉰베르크 주변에는 이런 실험적인 예술을 지향하는 예술가들이 함께 있었는데 리하르트 게르스틀도 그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리하르트 게르스틀과 쉰베르크는 아홉 살 나이 차이가 나지만 예술적 동지로 친동생처럼 지냈습니다. 그 당시 인정받지 않았던 리하르트 게르스틀의 그림을 쉰베르크는 지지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리하르트 게르스틀은 쉰베르크의 가족과도 친하게 지냈지요. 이때 쉰베르크에게는 부인과 일남 일녀 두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쉰베르크의 부인 마틸다는 음악, 미술, 문학에 다 이해가 높았던 여성으로 그녀의 오빠 알렉산더 젬린스키가 쉰베르크의 음악 스승이었고요. 당시 현대예술이 등장하고 있던 오스트리아 빈의 예술계에서 마틸다는 영향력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게르스틀은 쉰베르크 가족과도 친하게 지내다 보니 천구백팔 년 팔월 호숫가로 함께 휴가를 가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쉰베르크는 외출했다가 예정보다 빨리 돌아왔는데 두둥! 게르스틀과 쉰베르크의 아내인 마틸다의 불륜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하, 갑자기 사랑과 전쟁 드라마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쉰베르크의 아내 마틸다가 게르스틀을 따라 집을 나갔다는 겁니다. 멋지네요. 뭐 집 나가면 되죠. 네, 그렇게 집을 나가 게르스틀과 약 한 달 정도 동거하다가 결국은 집으로, 가족품으로, 두 아이의 엄마로 다시 쉰베르크에게로 돌아왔습니다. 예술적 동지로 또 친동생같이 아주 친하게 지냈던 이 두 예술가에게 이게 무슨 일이었을까요? 그리고 그렇게 마틸다가 쉰베르크에게 돌아간 후 얼마 지나지 않아 게르스틀은 천구백팔 년 십일월 사일 스물다섯 살의 나이에 자살하게 됩니다. 이 자화상은 자살 직전에 그려진 자화상으로 그의 이러한 상황과 이야기, 오만 가지 감정이 다 담겨진 만감이 교차하는 자화상이었던 겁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다음에 또 그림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